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좋은 다육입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쭉 지나갈 때 전체 한번 훑어보시고요. 색감도 너무 예쁘지요? 꽃핀 아이들도 많고요. 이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가격도 엄청 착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1번 핑크드림이고요. 41,000원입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 있지요. 녹금 섞여 있고 가장자리는 녹색 잎장에 또 핑크까지 옆에 다 달아주고요. 자, 이렇게 밑에까지 얼굴수가 엄청 많습니다. 동그란 부케 수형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화분에 담았습니다. 이렇게 화분하고 포함해서 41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번 러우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도 색감 보세요. 요즘 러우가 너무 예쁘죠? 자, 가격도 착하고 요것도 화분에 담아서 21,000원이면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번 라디칸스고요. 28,000원입니다. 와, 이 아이는 풍성하게 보세요. 사각분 긴 분에 식물도 많이 있지만은 꽃도 너무 예쁘고요. 무슨 기념일날 꽃다발보다는 제 같으면 이런 거 꽃핀 아이들 두고두고 볼 수 있는 이런 아이가 더 오래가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런 거 선물 받으면 기분 좋겠지요. 멋집니다. 그 다음 4번 백은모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 뽀얀 분을 다 바르고 있고요. 약간 자주빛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꽃대 올라오고 있지요. 요거 꽃이 피면 핑크로 꽃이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이렇게 해서 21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번 아이스핑키고요. 43,000원입니다. 와, 두수가 많습니다. 한 14도 15도 뭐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쪽 잎장들이 전체가 다 살구빛 다 들어있고요. 핑크빛도 보이고 동그란 수형의 화분도 이렇게 큽니다. 아마 화분 지름이 한 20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되는데 화분까지 포함해서 요거 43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6번 석영 자연군생이고요. 39,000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요. 밑에도 두수가 많습니다. 10도가 훨씬 넘어갈 것 같고요. 자, 손톱에는 핑크빛 보여지고요. 앞에 요렇게 요거는 뭘까요? 부엉일까요? 요렇게 인형 도리가 달려 있습니다. 나래분이고요. 그 다음 7번 마리드금 철화고요. 35,000원입니다. 이쪽에는 생얼이 좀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가장자리 색감 다 잘 올랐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쭉 엮여가고 있고요. 자, 희아분에 담아놓고 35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8번 캐시미어 철화고요. 32,000원입니다. 이쪽은 생얼이 다 나와 있지요. 또 작은 생얼들도 동글동글 맺혀 있습니다. 철화도 섞여 있고요. 또 색감은 은은하게 올라 있고요. 자, 요거 희아 부분에 담아놓고 32,000원입니다.
그 다음 9번 그린이고요. 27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8두, 9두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뽀얗게 분을 많이 발랐고요. 자, 보랏빛 살짝 풍기고 있습니다. 요거는 산토방분에 담아놨네요. 27,000원입니다. 10번 더스티로즈고요. 26,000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뒤에도 있고 전체가 5도로 보입니다. 핑크빛 많이 올랐지요. 요거는 본토분에 담아놓고 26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11번 플로리디티고요. 35,000원입니다. 두수가 많습니다. 큰 얼굴이 몇 개 있고 여기 틈 사이마다 작은 얼굴 빼곡히 나오고요. 색감도 예쁘게 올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건의분, 요건 또 크기가 많이 큰 아이입니다. 자, 화분이 요거 30,000원짜리인데 요런 군생 올려놓고 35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12번 펜지 철화고요. 28,000원입니다. 요쪽은 생얼이 다 자리하고요. 또 요쪽 철화도 있습니다. 잎장 끝에 핑크빛 다 올랐고요. 자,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요것도 건의분 화분이 30,000원짜리입니다. 그러면 식물은 거저죠. 그 다음 13번 머니메이크 금이고요. 30,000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몇 개 있고 큰 얼굴하고 전체가 한 7도 될 것 같네요. 요것도 색감은 예쁘게 올랐습니다. 요거는 읍내 화분, 화분이 30,000원짜리고요. 그 다음 14번 옐로우 멜로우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위쪽에 사두가 자리하고요. 안쪽은 옥빛이 돌고 가장자리는 살구빛 있고요. 또 밑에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고 있네요. 색감이 참 예쁩니다. 자, 요거 인동분입니다. 15번 벤바디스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 있고요. 자, 뺑 돌아가면서 요것도 자구 다 달았습니다. 손톱에 핑크빛 다 먹어먹고요. 여기 애기까지 해서 한 6두 될 것 같네요. 자, 건의분에 담아놓고 19,000원입니다. 그 다음 16번 핑클루비고요. 29,000원입니다. 와, 요거 두수 많습니다. 빼곡하게 얼굴 달려있고 색감도 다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네요. 자, 요렇게 멋진 아이. 요건 화분이 정수분인가 요렇게 보이네요. 자, 요렇게 담아놓고 요거 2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17번 흑사금이고요. 31,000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작은 얼굴 빼곡히 나오고 있죠. 자, 금기 핑크빛 골고루 요렇게 다 가지고 있네요. 자, 여기 희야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18번 마킬러스고요. 21,000원입니다. 큰 얼굴 있고 중간 작은 얼굴까지 이렇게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진하지요. 자, 이렇게 화분 앞에 진주까지 달려있는 또 예쁜 화분이고요. 그 다음 19번 페리도트고요. 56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밑에 작은 얼굴 빼곡히 나오고 있고 또 키 큰 아이도 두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. 꽃대까지 올려주네요. 자, 이렇게 두 개가 수형을 밑으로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수형을 잡았습니다. 요거는 또 화분이 자기야 화분입니다. 자, 화분이 요거 가격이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이 쭉 들어가 있죠. 옆에까지요. 화분이 5만원인데 페리도트까지 해서 56,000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20번 아도데스고요. 19,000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많고요. 아직 활짝 안 핀 게 오히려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뒷면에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. 동글동글 얼굴이 예쁜 아이죠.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그 다음 21번 라디칸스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잎장에 이제 붉은빛 조금씩 들어가는데 지금 아마 꽃대 있어가지고 색감이 조금 덜 났을 겁니다. 꽃대 자르고 나면 요것도 빨갛게 변할 아이고요. 또 꽃은 꽃대로 요렇게 예쁩니다. 하얀 꽃이 하늘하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22번 신동이고요. 21,000원입니다. 여기는 꽃대가 이렇게 5개 올라와 있네요. 이 꽃이 제법 오래 가고요. 색감도 예쁘고요. 요거는 둘 다 희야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23번 플로리디티고요. 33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한 3개 됩니다. 조금 작은 얼굴까지 한 5두 되겠고요. 끝부분에 약간 오렌지색 핑크빛도 가지고 있고요. 요거는 명화분입니다. 그 다음 24번 벤바디스고요. 19,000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또 요쪽으로 다 해서 한 5두 되겠습니다. 자, 핑크빛 살짝 머금었지요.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그 다음 25번 미니 황비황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수형이 참 예쁘네요. 위에 하나 반듯하게 있고 옆으로 살짝 세워진 얼굴들이 뺑 돌아가면서 받쳐주고 있고요. 가장자리 잎장 빨간 색감 보입니다. 자, 요거는 본토 화분입니다. 요것도 뭐 화분 2만원인데 식물해서 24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6번 라자가고요. 28,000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자, 주변에 자구가 한 6두 되네요. 살짝 이제 아래쪽 잎장들이 좀 더 빨리 물들어가고 있지요. 요것도 본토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27번 연지곤지고요. 28,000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자연군생이고요. 이쪽 큰 얼굴 있고 옆에 작은 얼굴 2개 이렇게 3도로 되어 있죠. 잎장 통통하면서 끝부분에 핏빛 들어가는 모습이 예쁩니다. 자, 도양분에 담아놓고 28,000원입니다. 그 다음 28번 라울이고요. 32,000원입니다. 요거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. 목대 보시면 표시나지요. 그리고 잎장도 좀 더 연한 색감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참 예쁩니다. 와, 요 정도 색감 내기가 오래 걸리지요. 그리고 요거 화분이 뚱단지 화분입니다. 화분값만 해도 요거 가격이 있는데 요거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9번 벤바디스 금이고요. 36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손톱은 진하게 핑크빛 다 올랐습니다. 자, 요거는 선물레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30번 지안이고요. 42,000원입니다. 전체가 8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은 연두빛 있고 가장자리는 핑크빛이 또 은은하게 이렇게 들어간 모습이 참 예쁩니다. 자, 요거 선물레분이고요.
그 다음 31번 둥근잎이 지울이 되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7두는 될 것 같네요. 7두, 8두, 예, 그 정도 되겠습니다. 아래쪽에는 살짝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맑은 연두빛이 너무 예쁘죠? 자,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꽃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32번 터치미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가장자리 색감 안 보세요. 요건 아주 안 빨간데도 더 예쁩니다. 약간 오렌지와 다홍색 요런 색감이고요. 목대는 또 목질화되어 있고요. 요거 둘 다 희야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33번 신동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한 네 송이는 활짝 펴 있고요. 여기 아직 피지 않은 아이도 대기하고 있고, 이쪽에도 꽃대가 이제 지금 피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요런 아이들은 요때 참 예쁘지요. 자, 선경분에 담아놓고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4번 아르제고요. 23,000원입니다. 전체가 한 6두 될 것 같습니다. 큰 얼굴도 있고요. 잎장 끝에는 핑크빛 올려주고요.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 그 다음 35번 백봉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만 보세요. 아, 제가 뭐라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너무 예쁩니다. 자, 보시는 그대로 느끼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화분은 건의분이고요. 아주 오래 묵힌 아이겠지요. 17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6번 라탐 5두로 되어 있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위에서 보시면 큰 얼굴 하나만 반듯하게 보이지요. 뽀얀 분에 핑크빛 손톱을 다 가지고 있고요. 또 옆에 보시면 또 큰 얼굴 밑에 자구가 몇 개씩 있습니다. 전체가 5두인 아이고요. 자, 화분 포함해서 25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7번 자태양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. 자, 위쪽 이렇게 보시면 약간 자색 색감이 보이지요. 요거는 또 봄 되면 이제 큰 꽃을 보여주는 아이고요. 핑크빛 꽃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38번 엘시아고요. 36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수형을 보시면 가운데 엄마는 키가 조금 작고요. 옆으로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목대 쭉쭉 뻗어가면서 있습니다. 색감 보세요. 와, 완전 핏빛으로 난리 났지요. 자, 요거 화분은 홍조분이고요. 그 다음 39번 모둠 세트입니다. 3종이고요. 자, 27,000원 나왔습니다. 덴트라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허니핑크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거 레인스타까지 요렇게 3종입니다. 자, 색감도 끝부분에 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요거 27,000원입니다. 그 다음 40번 여기도 3종에 27,000원이고요. 자, 여기 레인스타가 들어가 있습니다. 레드벨벳도 색감 너무 예쁘지요. 그리고 핑키가 핑크색으로 색감이 예쁘고요. 자, 요렇게 3종 27,000원입니다.
그 다음 41번 양진이고요. 6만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한 7두 되네요. 약간 물고픈 듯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자기 화분입니다. 요거 화분값이 비싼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쭉 돌아가면서 꽃그림이 다 들어가 있죠. 그 다음 42번 레드베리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아, 석류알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도 나고 이제 빨갛게 변해가는 아이죠. 요거는 한 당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43번 오렌지 샤벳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5두로 되어 있고요. 목대도 좋고 잎장은 동글동글하게 꼭 아메치스를 좀 닮은 듯 합니다. 여기는 단화분에 담아놓고 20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44번 댄섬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지금 꽃대를 다 이렇게 올렸지요. 아, 제가 또 찍으려고 하니까 얘가 입을 꼭 다물고 얼굴을 안 보여줍니다. 요거 좀 있으면 꽃이 활짝 필 나이고요. 자, 요거는 더 나은 분에 담아놨습니다. 19,000원입니다. 45번 케라리언이고요. 23,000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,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색감 보세요. 오렌지와 핑크를 가지고 있고요. 자, 사각분, 요건 크기가 좀 제법 큰 아이입니다. 자, 앞에서 보시면 요렇게 돼 있고요. 23,000원입니다. 그 다음 46번 알바뷰티고요. 21,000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양쪽으로 2두씩 이렇게 자구 달고 있네요. 자, 분을 많이 발랐습니다. 자, 둥근 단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47번 룬델이고요. 21,000원입니다. 전체가 한 8두 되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작은 솜털 보송보송 내주고 있고요. 도양분에 담아놓고 21,000원 나왔습니다. 48번 누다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잎장 위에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습니다. 두수도 많고요. 오렌지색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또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. 요거 도양분이 16,000원 요렇게 하는데 식물에서 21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49번 연지곤지고요. 28,000원입니다. 3도로 되어 있고요. 통통한 잎장에 끝부분 뾰족한 부분이 피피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지요. 자, 요거 희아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50번 하트 딜라이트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있고요. 와, 요것도 색감 보라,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. 잎장에 돌기가 볼록볼록 다 나와 있습니다. 자, 희아분에 담아놓고 25,000원입니다. 그 다음 51번 부케고요. 18,000원입니다. 여기는 두수가 좀 많습니다. 한 6두 되겠네요. 가장자리 보세요. 빨간 라인을 보여주고 있지요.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
그 다음 52번 다크아이스고요. 17,000원입니다. 큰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. 뽀얀 분에 약간 보랏빛에 가까운 색감입니다. 자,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놓고 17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3번, 자, 이 아이도 다크아이스고요. 24,000원입니다. 크기는 조금 더 작고 색감은 더 많이 났네요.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거는 화분 가격 차이도 있습니다. 요거는 산토방분에 담아놓고 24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4번 크림티고요. 35,000원입니다. 전체가 4도로 되어 있고요. 뽀얀 분을 다 바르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이렇게 약간 붉은색이 조금씩 들어가 있지요. 그리고 요거는 사각분 화분이 또 조금 가격이 있는 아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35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5번 슈가베이비고요. 29,000원입니다. 자, 봉긋한 수형을 해주고 있습니다. 큰 얼굴, 뒤쪽에 조금 작은 얼굴 이렇게 했습니다. 요거 조금 더 달구면 색감이 참 예뻐지는 아이죠. 자, 서현분에 담아놓고 29,000원입니다. 그 다음 56번 매직잼 골드고요. 21,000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는 여러 개고요. 안쪽 잎장 노랗고 바깥에 빨갛죠. 꽃대도 노랗게 고개 내밀고 있고요. 자, 요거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57번 룬델이고요. 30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한 4개 정도 되겠고요. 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보랏빛 들어가 있고요. 딱 화분 입구하고 딱 알맞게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자, 읍내분 요거 화분이 30,000원짜리입니다. 그 다음 58번 독일 샴페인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가운데 약간 붉은 계열의 물이 딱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요. 자, 여기 14 캔디분에 담아놓고 24,000원입니다. 그 다음 59번 플로리디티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 2개 있고 주변에 자구 많고요. 색감은 다 이렇게 예쁘네요. 자, 트임 화분에 담아놓고 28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60번 뮬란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6도로 되어 있고요. 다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 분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25,000원입니다. 그 다음 61번 원종 복랑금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자구가 이쪽 저쪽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가 너무 착해졌지요. 자, 잎장마다 금, 녹 잘 들어있고요. 끝에 핑크도 너무 예쁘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62번 이너미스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얼굴이 조금 작은 편이지요. 요즘 바이어들도 요런 아이들 많이 찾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잎장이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. 10,000원입니다.
그 다음 63번 댄섬이고요. 8,000원입니다. 와, 이 아이는 제법 많이 묵었나 봅니다. 자, 화분을 벗어나게 얼굴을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좀 큰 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지요? 자, 꽃이 이제 약간 폈다가 오므린 아이도 있고 지금 피려고 준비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. 와, 이쪽 꽃대 한번 보세요. 전부 꽃대 머금고 있습니다. 꽃 피면 너무 예쁘죠? 자, 요거 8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64번 라디칸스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밥이 좀 많은 편이고요. 와, 꽃도 많이 펴 있고 너무 예쁘죠? 하늘하늘 요렇게 돼 있고요. 잎장에는 지금 색감 들어가는데 빨갛게 물들 아이입니다. 요거 8,000원입니다. 그 다음 65번 엑시타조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자, 안쪽에는 약간 형광연두빛이 나오고요. 끝부분에는 또 붉은 손톱을 보여주면서, 자, 요거 한 15cm 화분 되는데 여기다가 딱 알맞게 돼 있네요. 그 다음 66번 레드 드래곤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2두 가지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 크기도 비슷하고요. 색감도 너무 예쁘게 올랐습니다. 손톱까지 길게 기르고 있고요. 그 다음 67번 여기는 2종에 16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로슈라리아가 예쁜 색감을 올려주고요. 이렇게 큽니다. 와, 두수 너무 많지요. 거기다가 또 색감 예쁜 로우까지 이렇게 2종해서 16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68번 오베사고요. 15,000원입니다. 요거 두수 많습니다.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엄청 많이 매달려 있지요. 자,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69번 춥스고요. 20,000원입니다. 여기도 쟁을 큰 얼굴을 많이 달아주고 있네요. 한 8두 정도 되고 밑에 또 애기도 보이고요. 이제 잎장 끝에 붉은빛 들어가지요. 요거 제대로 달구면 전체가 빨개집니다. 자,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70번 2종에 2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로스코프가 가운데 큰 얼굴에 자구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. 색감도 많이 올렸지요. 자, 이렇게 큰 아이하고 그 다음에 스타버스트 하고요. 자, 이렇게 큰 얼굴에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. 색감도 예쁜 아이. 이렇게 요거는 2종에 20,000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